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과 동행 탐석을 가네요. 덕곡에서 시작해서 포탄까지 돌밭을 정탐을 해볼까 하네요. 아직도 댐 수위가 그렇게 낮지 않아서 예전에 물이 많이 빠질 때에 돌밭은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아, 돌밭이 참 깨끗합니다. 아, 때가 안 묻었어요. 이 석중석들도 이 호박석의 석중석들이에요. 여기까지 이렇게 떠내려오면은 작으면서도 아주 수마가 잘 돼요. 모암도 잡히고 산수경으로 이렇게 보셔도 되겠네요. 어, 호박석이에요. 호박석의 문양석인데, 아, 산수경으로 좀 이렇게 문양을 보셔도 되겠습니다. 음, 파가 났는데도 수마가 됐어요.
여기도 와리는, 이 자리에 와리는 났네요. 이 국화석인데요. 어, 볼만하네요. 문양이. 어, 호박석에 어, 석영이 끼어서 음, 국화석이 많이 나오죠. 어, 문양석으로도 보셔도 되고, 아, 국화석으로 보셔도 되는데, 국화 모양은 아니지만 어, 문양을 감상하시면 되겠네요. 아, 칼라석이네요. 노을석으로 감상하셔도 되겠습니다. 호박석 칼라인데, 아, 수마는 참 잘 됐네요. 음, 모암도 괜찮고요. 월이 떠긴 떴는데 찌그러진 월이라 아, 좀 아쉽네요. 음, 칼라가 잘 들었네요. 여기는 돌밭들이 방대해요. 어, 오랜 시간을 좀 두고 어, 자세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강한 차돌의 문양석이에요. 음, 볼만은 하겠습니다. 한번 가져가서 한번 양석을 한번 시켜볼까 하네요. 손이 안 타서 아, 쓸만한 돌을 좀 볼 수 있을까 하는데 참 되게 쉽지가 않네요. 아, 이거는 영춘에서 여기까지 오면서 아, 이 꽃들이 수마가 참 잘 됐네요. 세필석이라고 하는데요. 요즘 저도 그전에는 이게 저희들은 이런 수석을 안 했으니까 이런 석질은 <clears throat> 요즘 수석 문화에서는 세필석이라고 하네요. 산지는 포탄이고요. 길이는 삼십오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구 센티미터, 너비는 구 센티미터의 산경이에요. 옛 고화를 연상시키네요. 구독자이신 조사장님께서 오늘 탐석한 장원석이에요. 원석은 호박석이고요. 조선시대 전기 때의 안견의 작품에 비하면은 아주 흡사해요.
안견의 작품을 보면은 목류도원도 작품을 보면은 산들이 이렇게 다 삐죽삐죽 하잖아요. 산들이 이렇게 삐죽삐죽 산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겹산, 이 안견의 작품을 목류도원도를 보면은 이렇게 겹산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겹산들이. 그 다음에 여기에 태양이 겹산에 가려가지고 약간 어, 비껴져 있죠. 그러니까 이 산에, 겹산에 가렸다고 보시면 되고요. 태양이 아주 차돌로서 하얗게 잘 박혀 있습니다. 박혀 있고 여기는 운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하늘과 맞닿아서 운무가 깔려 있는 형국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안견의 그림처럼 이렇게 겹산을 지고 있어요. 그 당시에는 중국의 화풍 석해산을 그렸기 때문에 이렇게 겹산이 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석을 보면은 꼭 당시에 안견의 작품을 연상시켜요. 조선시기 전기 때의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한편에 산수화예요. 멋진 산수화에 겹산 골에 떠오르는 태양이에요. 겹산에 맡겨서 이런 부분들은 지금 동그랗지가 않고 갈라져 있죠. 그렇게 보시면 여기에 사실 자세히 보시면은 이 겹산이 수없이 겹쳐 있어요. 여기는 운무고요. 또 이쪽도 자세히 보면은 겹산이 이렇게 안견의 작품처럼 이렇게 겹쳐 있어요. 어, 조선시대 전기 때의 작품들을 이렇게 보면은 다 중국의 석해산풍을 그리고 있어요. 다만 겸재 정선 작가도 처음에는 석해산을 그리다가 나중에 진경산수를 그리면서 우리나라 산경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조선시대 전기 때에 석해산을 그린 한 폭의 동양화예요. 다만 이 돌이 약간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 지금 수반이 조금 낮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더 이쪽이 들어가고 여기서 평을 주면은 여기가 바로 잡혀요. 근데 지금 현재 어, 화면상으로도 님들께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일부러 평을 주기 위해서 여기를 약간 띄웠어요. 어떻게 보면은 또 여기가 환경이기 때문에 배들이로 또 보셔도 됩니다.
배가 지나갈 수 있는, 들어갈 수 있는 배들이로 보시면 되고, 또 동굴로도 보셔도 돼요. 하지만은 어, 조금 깊은 수반에 연출을 했으면은 요 정도에 잘라서 연출하고 조금만 더 왼쪽으로 기울었으면은 아주 멋져요. 근데 지금 수반이 깊이가 어, 맞지를 않아요. 그래서 지금 그 점은 우리 님들께서도 양해를 해주시고요. 아, 호박석에 멋진 조선 전기 때의 그림이 펼쳐져 있네요. 멋지네요. 겸재 정선이 진경산수를 그리면서부터 화가들이 우리나라 산경을 그리기 시작했고요. 그 전에는 모두 중국의 석회산을 겹쳐서 그렸어요. 님들께서도 안견의 몽유도원도나 또 겸재 정선의 초창기 그림을 보면은 이렇게 석회산처럼 겹치게 그림을 그려놨어요. 아주 오늘 호박석으로서는 정말 좋은 수석을 우리 조사장님이 탐석을 하셨네요. 축하드리고요. 멋진 조선 전기 때의 그림 동양화 한 폭을 감상하네요. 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물이 뿌렸을 때하고 또 물이 말라갔을 때하고 맛이 제각각이에요. 틀려요. 물이 뿌렸을 때도 맛이 아주 좋지만은 물이 마를 때도 가만히 보니까요, 은은하면서 정말 고아의 그 고태미가 물씬 풍기는 오늘 명석 한 점을 님들께 소개하네요. 멋진 호박석으로 된 문양석 한 점입니다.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